혹시 오늘 아침엔 어떻게 하루를 시작하셨나요? 저는 오랜만에 부모님 댁에 들렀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매일 아무렇지 않게 사용하는 물건들, 그게 내 가족의 건강을 조금씩 해치고 있진 않을까 하고요. 사실 대부분의 분들이 건강을 지키려고 좋은 음식 챙겨 드시고 운동도 하시고 집안도 깨끗하게 정리하시잖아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은요. 바로 그 평범한 일상 속에서 우리가 매일 만지는 플라스틱 컵, 오래 쓴 프라이팬, 주방 한구석에 있는 도마, 심지어 손주가 좋아하는 작은 장난감 하나까지도 내 가족의 건강을 은근히 그리고 아주 천천히 위협하고 있다는 겁니다. 솔직히 저도 평생 건강 연구를 했으면서도 설마 내가 쓰는 것들이 문제겠어 하고 넘겼던 적이 많았어요. 그런데 얼마 전 정말 충격적인 사건을 겪었습니다. 가족 중 한 분이 이유 없이 갑자기 쓰러지셨는데 검사 끝에 듣게 된 결과가 상상 이상이었거든요. 건강해지려고 쓴 그 물건들 때문에 오히려 내 몸에 독이 쌓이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정말 크게 다가왔죠. 여러분, 혹시 내 건강은 물론이고 내 자녀, 손주, 남편, 아내, 부모님의 건강까지도 이런 위험에 노출되어 있을 수 있다는 사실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우리는 별 문제 없이 평범한 하루를 산다고 여기기 쉽지만 보이지 않는 독소와 발암물질이 집안 구석구석 숨어 있다면 얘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오늘 내몸백서에서는요, 수백만 원짜리 공기청정기 없어도 어렵게 병원에 가지 않아도 단 몇 가지 작은 변화만으로 내 가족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아주 쉽고 구체적으로 전해드리려 합니다. 혹시 지금 이 이야기 어디에서 듣고 계신지, 라디오처럼 주방에서든 거실에서든 산책길에서든 귀만 잠깐 열어주셔도 오늘은 내 삶을 바꾸는 건강 지식을 꼭 하나 챙겨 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아직 구독이나 좋아요 한 번도 안 눌러보셨다면 오늘만큼은 꼭 한번 눌러주세요. 이 한 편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십 년 건강을 바꿔줄 수도 있으니까요. 자, 이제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던 진짜 충격적인 이야기 내몸백서에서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며칠 전이었어요. 오랜 연구 동료에게서 다급하게 전화가 왔습니다. 평소에 침착한 친구였는데 그날만큼은 목소리가 떨리더라고요. 교수님, 우리 엄마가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평소에 건강하셨는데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 그 어르신은 평소 유기농 채소만 드시고 물도 늘 생수로 챙기셨고 담배나 술은 전혀 안 하시고 운동도 거르지 않던 분이었어요. 그러니 건강에 문제 생길 이유가 전혀 없어 보였죠. 저도 혹시나 싶어서 직접 시골집에 방문했는데 밖에서 보기엔 정말 평범하고 깨끗한 집이었습니다. 그런데 전문가용 측정기로 집안 공기를 재보니 서울 미세먼지 심한 날보다 세 배나 더 오염된 수치가 나오더라고요. 그 어르신도 예전엔 집에 있으면 속이 편했는데 요즘은 머리가 아프고 숨이 막혀요. 그래서 자꾸 밖에 나가게 돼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제서야 저는 범인이 밖이 아니라 집안에 있음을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본격적으로 집안을 구석구석 살펴보는데 매일 사용하던 고무 도마에서 납이, 십 년 넘게 쓴 프라이팬에서 중금속과 발암물질이 검출되고 물통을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청소했던 가습기 안에선 미세 플라스틱과 세균 덩어리가 나왔어요. 건강을 지키려고 썼던 것들이 오히려 독이 되어 돌아온 거죠. 이 일을 계기로 저는 더 이상 남 얘기로만 들을 수 없었고 우리 집안 곳곳에 숨어있는 위험을 반드시 밝혀내야겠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집안 구석구석을 훨씬 더 꼼꼼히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주방은 정말 충격 그 자체였어요. 매일 반찬 만들 때마다 손에 닿는 고무 도마에선 납이, 오래된 코팅 프라이팬에선 눈에 보이지 않는 중금속과 발암물질이 스며나오고 있었습니다. 밥그릇이나 국그릇, 오래된 플라스틱 용기, 밀폐통까지도 환경호르몬이 배어나오는 걸 직접 확인하고 나니 그동안 가족들이 건강을 위해 신경 썼던 노력이 오히려 독이 됐을 수도 있겠구나 싶었죠. 설거지할 때 무심코 쓰던 수세미에선 변기보다 수십 배 많은 세균이, 손주나 자녀를 생각해서 매일 돌려주던 가습기 안에선 세균과 미세 플라스틱이 뒤섞여 나오는 걸 봤을 때는 정말 한숨이 절로 나왔습니다. 거실 한가운데 깔아둔 매트, 잠잘 때 덮는 침구, 심지어 평소 아끼는 옷가지나 신발, 욕실에 두는 소품들까지 어디 하나 안전하다는 보장이 없더라고요. 건강을 위해 산 비싼 공기청정기나 정수기, 이름난 세정제도 완전히 우리 가족을 지켜주진 못한다는 사실에 솔직히 마음이 참 무거웠습니다. 결국 집안에 익숙하게 자리 잡고 있던 생활용품, 그 속에 숨어있던 위험이 진짜 범인이라는 걸 깨닫는 데까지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렸다는 게 가장 큰 아쉬움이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오늘 이야기를 듣고 나면 한 번쯤은 집안 물건들을 다시 보게 되지 않으실까요? 혹시 우리 집만 이런가 싶어서 그 뒤로는 여러 가정집을 더 찾아다니며 조사해 봤어요. 솔직히 저도 설마 했거든요. 그런데 결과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백 집을 조사했는데 아흔여덟 집에서 기준치를 훌쩍 넘는 유해 물질이 나왔고요. 특히 젊은 주부 한 분은 이유 모를 만성 피로에 두통, 어깨 결림까지 겪고 있었는데 집안을 확인해 보니 부엌에서만 일곱 가지나 되는 독성 물질에 매일 노출되고 있었어요. 플라스틱 밀폐용기에서는 환경호르몬, 십 년 넘게 쓴 멜라민 그릇에서는 유해 화학물질, 수세미에서는 대장균보다 더 강한 세균이 계속 검출되는 걸 보고는 그동안 그분이 가족을 위해 해왔던 모든 노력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기분이 들었죠. 그 어머니는 제가 우리 아이한테도 독을 먹인 거였네요?
라며 한참을 눈물 지으셨는데 그 모습이 잊혀지지 않아요. 또 한 집은 평소 집에만 오면 아이가 짜증이 많아지고 집중력이 떨어진다 하셨는데 생활용품 바꾼 뒤로는 신기하게도 아이가 더 차분해지고 건강해졌다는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해독 프로그램을 시작한 뒤 며칠 만에 중금속 수치가 뚝 떨어지고 만성 두통이나 피로가 싹 사라진 분들도 계셨고요. 삼십 년 넘게 혈압약에 의지하던 분이 집안 환경을 바꾼 뒤 약을 줄여도 건강을 유지하게 됐다는 경험담까지 들으니 저도 그제서야 이게 남 얘기가 아니라 정말 우리 모두의 이야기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처럼 생활 속 독소와 유해물질이 우리 삶에 얼마나 깊숙이 파고들었는지, 그리고 작은 실천만으로도 얼마나 큰 변화가 찾아올 수 있는지 수많은 사례에서 확인할 수 있었어요. 많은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이렇게까지 많은 독소가 내 몸에 들어왔는데 도대체 어떻게 해독해야 하나요? 약을 먹어야 할까요? 아니면 특별한 치료라도 받아야 할까요? 솔직히 저도 예전엔 뭔가 거창하고 비싼 방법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요. 실제로 답은 너무 가까이에 있었어요. 바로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천연 재료만으로도 몸속에 쌓인 독성 물질을 충분히 줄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예를 들어 마늘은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체내 중금속을 배출하는 데 아주 효과적이고요. 단순히 날로 먹는 게 아니라 물에 우려 마시거나 특별한 방식으로 활용하면 그 힘이 훨씬 커집니다. 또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끓는 물에 꼭 오 분 이상 우리면 그 효능이 최대치로 올라가요. 미역은 알긴산이라는 성분이 있어 우리 몸에 들어온 중금속과 독성물질을 꽉 붙잡아 몸 밖으로 내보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이 세 가지를 정해진 비율로 아침마다 한 잔씩 마셨던 분들은 일주일도 안 돼서 몸이 가벼워지고 머리가 맑아졌다는 경험을 많이 이야기하세요. 여기에 클로렐라 가루 한 티스푼을 더하면 해독 효과가 배가 되고요. 현미차, 브로콜리, 양배추, 케일, 견과류 같은 음식들도 해독에 정말 도움이 됩니다. 사실 이런 레시피나 식습관은 나이가 많든 적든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고 특별한 장비나 돈이 드는 것도 아니라는 점이 제일 큰 장점이에요. 혹시 지금 듣고 계신 분들 중에 내 나이에 뭘 더 바꾸겠어 라고 생각하셨다면 정말 아주 작은 습관 하나라도 오늘부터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늘 강조하는데 건강이란 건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바로 지금 내 손에 있는 마늘 한 쪽, 녹차 한 잔, 미역 한 줌에서 시작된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해요. 몸에 들어온 독소를 줄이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요. 사실 더 중요한 건 아예 집안에 그런 독성 물질이 들어오지 못하게 막는 거예요. 그래서 생활 공간마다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아주 현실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주방에서 자주 쓰는 플라스틱 용기, 바닥에 삼각형 모양의 숫자 적혀 있는 거 보신 적 있죠? 삼 번, 육 번, 칠 번은 절대 사용하지 않는 게 좋고 일 번, 이 번, 사 번, 오 번은 상대적으로 안전하지만 이마저도 뜨거운 음식 담거나 전자레인지에 넣는 건 꼭 피해야 합니다. 코팅 프라이팬은 일 년마다 바꿔주시고 코팅이 조금이라도 벗겨진 부분이 있으면 바로 교체해야 중금속이 스며드는 걸 막을 수 있어요. 스테인리스 새로 사셨을 땐 식용유 묻힌 휴지로 표면을 닦아보시고 혹시 까만 가루가 묻어나오면 그게 연마제니까 완전히 없어질 때까지 계속 닦아주세요. 수세미는 한 달에 한 번 새 걸로 바꿔주고 일주일에 한 번쯤은 물을 적신 상태로 전자레인지에 이 분 정도 돌리면 세균 구십구 퍼센트는 사라집니다. 가습기 쓰실 때는 꼭 증류수나 정제수만 쓰시고 물은 매일 갈아주고 일주일에 한 번은 식초로 청소해 주세요. 바닥재도 새 제품 처음 들였을 때는 프탈레이트 같은 환경 호르몬이 나올 수 있으니 새 가구, 새 매트는 창문 다 닫고 히터나 온풍기로 실내 온도를 높여 세 시간 정도 두었다가 환기시키면 독성 물질을 더 빨리 빼낼 수 있어요. 방마다 대나무숲 같은 천연 소재를 두면 공기 정화 효과가 좋고 가전제품 필터나 정수기, 에어컨 필터도 제조사 권장 시기보다 조금 더 자주 교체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청소할 땐 강한 화학세제 대신 베이킹소다, 구연산, 식초만 있으면 웬만한 집안 청소 다 할 수 있으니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런 작은 실천들이 하나씩 쌓이면 정말 몸과 마음이 달라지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 지금 듣고 계신 분들 중에 내가 뭘 바꾼다고 달라질까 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진짜 건강은 매일 반복되는 사소한 습관, 아주 작은 변화에서 시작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해요. 그리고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나 좋아요로 내몸백서와 함께 건강습관 챙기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렇게 집안 환경을 조금씩 바꾸고 해독 음료나 건강식단을 실천하신 분들 중에는 상상도 못했던 변화를 경험하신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예를 들면 육십오 세 할머니 한 분은 이십 년 넘게 매일 밤 기침 때문에 잠을 설쳤는데 한 달 만에 기침이 말끔히 사라지고 밤새 푹 잘 수 있게 됐다고 하셨어요. 어떤 분은 평생 머리가 무겁고 소화가 잘 안 돼서 아침마다 힘들어 하시다가 세 달째 현미차와 해독음료를 함께 마시면서 아침에 눈 뜨는 순간부터 몸이 가벼워지고 기분도 밝아졌다고 하셨습니다. 삼십 년 가까이 혈압약을 달고 살던 분도 약을 줄이면서도 혈압이 잘 유지되는 걸 스스로 경험했고, 사십 대 직장인 분은 만성 피로 때문에 아침마다 힘들었는데 집안 청소 방법과 음식 습관을 바꾼 뒤로는 새벽에 저절로 눈이 떠지고 집중력까지 좋아졌다고 해요. 특히 제일 놀라웠던 건 십 년 넘게 알레르기로 고생하시던 회사원 분이었는데 아무리 약을 바꿔도 해결이 안 됐던 재채기와 콧물, 머리 무거움이 집안 환경을 바꾼 뒤 삼 주 만에 팔십 퍼센트나 줄었다고 합니다. 이런 후기를 듣다 보면 왜 진작 이런 걸 몰랐을까? 내 몸이 이렇게 금방 달라질 수 있다는 걸 예전엔 상상도 못했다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가족끼리 함께 실천한 뒤에 아이들도 더 밝아지고 손주랑 대화하는 시간도 늘었다며 웃음 짓는 어르신들도 계셨습니다. 제 입장에서도 이런 변화와 후기를 직접 보고 들을 때마다 건강이라는 게 절대 거창하거나 남의 얘기가 아니구나. 지금부터라도 내 손에 든 한 가지 습관만 바꿔도 우리 삶 전체가 달라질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도 혹시 오늘부터 작은 실천 하나만이라도 더해 보시면 금방 몸과 마음의 변화를 직접 느끼시게 될 겁니다. 모든 건강법이 그렇듯 실천할 때 꼭 기억해 두셔야 할 점들도 있습니다. 마늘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무리하지 마시고 대신 양파로 대체해도 좋고요. 위장이 약하거나 예민하신 분들은 해독 음료를 아침 공복이 아니라 식사 후 삼십 분쯤에 천천히 드시면 부담이 훨씬 덜해집니다. 또 녹차는 카페인이 있으니 원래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들은 오후 세 시 이후엔 드시지 않는 게 좋고요. 신장 질환이 있거나 칼륨 섭취를 조심해야 하는 분들은 미역 같은 해조류는 꼭 의사와 먼저 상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이신 분들도 해독 프로그램은 잠시 미루는 게 안전해요. 혹시 해독 음료나 환경 개선을 시작한 뒤에 소변색이 진해진다거나 대변 냄새가 달라지거나 몸이 잠깐 무거워지는 등 평소와 다른 변화가 느껴진다면 대부분은 노폐물이 빠져나가는 자연스러운 반응이니 며칠만 지나면 괜찮아질 때가 많아요. 만약 이런 변화가 너무 오래 가거나 불편할 정도라면 꼭 가까운 병원에서 전문가 상담을 받아보시고요. 작은 주의만 잘 지키면 누구나 부담 없이 안전하게 실천할 수 있으니 너무 겁내거나 포기하지 마시고 내 몸의 신호를 항상 잘 살펴주셨으면 합니다. 혹시 더 건강한 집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마지막으로 고급 팁을 몇 가지 더 전해드릴게요. 새 옷을 사면 꼭 세 번 이상 세탁해서 남아있는 화학 성분을 빼주시는 게 좋고, 특히 어두운 색 옷은 염료에서 유해물질이 나올 수 있으니 조금 더 신경 써주세요. 세탁할 때는 형광증백제나 인공향이 강한 세제 대신 천연 세제나 베이킹소다, 식초를 활용하시면 몸에 훨씬 부담이 덜합니다. 신발도 새로 샀다면 하루 이틀 베란다에서 충분히 바람을 쐬어 두시고 자동차나 새 가구 들이실 때도 반드시 충분히 환기시켜주는 걸 잊지 마세요. 집안에는 스킨답서스, 산세베리아, 고무나무 같은 식물을 방마다 한두 개씩 두시면 공기 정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잠자기 전엔 스마트폰이나 노트북 같은 전자기기는 침실 밖에 두시고 침실 온도도 너무 덥거나 춥지 않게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정도로 맞춰보세요. 또 일주일에 한 번쯤은 뜨거운 물에 굵은 소금, 베이킹소다, 엡솜 솔트를 넣고 족욕을 해보시길 추천합니다. 발에는 온몸과 연결된 반사점이 많아서 족욕만 잘해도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몸속 노폐물 배출이 한결 쉬워집니다. 그리고 깊고 천천히 들이마셨다 내쉬는 호흡법을 하루 십 분만 해주셔도 폐 깊숙한 곳까지 독소가 빠져나가는데 큰 도움이 되니까 꼭 실천해 보셨으면 해요. 이런 사소해 보이는 습관 하나하나가 어느새 내 몸과 가족의 건강을 바꾸는 힘이 된다는 걸 많은 분들이 실제로 느끼고 계십니다. 오늘 들은 팁 중에 단 한 가지라도 삶에 도움이 됐다면 구독이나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분들과도 꼭 나눠주세요. 내몸백서는 앞으로도 여러분이 매일 라디오처럼 흘려듣는 그 시간만큼 소중한 건강 정보를 따뜻하게 전해드릴 겁니다. 오늘 내몸백서와 함께한 시간, 솔직히 처음엔 내가 뭘 더 바꾼다고 달라질까 싶은 마음이 드셨을 수도 있어요. 사실 누구나 그렇습니다. 저도 건강 정보를 전해드릴 때마다 진짜 이걸 다 실천하실 수 있을까? 혹시 부담을 드리는 건 아닐까 고민할 때가 많아요. 그런데 실제로 많은 분들이 선생님, 작은 변화 한 가지만 시작해도 몸이 다르다는 걸 느꼈어요 라고 말씀해 주실 때마다 저 역시 다시 한번 용기와 희망을 얻습니다. 건강은 한 번에 확 바뀌는 게 아니라 오늘 내가 실천하는 아주 작은 습관에서 시작된다는 걸 기억해 주셨으면 해요. 오늘부터는 집에 들어설 때 한 번만 더 집안 공기를 환기하고 주방에서 플라스틱 용기를 쓸 땐 숫자 한 번만 더 확인해 보고 잠자기 전엔 침실 온도와 휴대폰 위치를 한 번 더 신경 써주시는 것만으로도 이미 내 삶은 달라지기 시작한 겁니다. 내몸백서는 앞으로도 라디오처럼 여러분 곁에서 흘러가듯 함께하면서 삶의 힘이 되고 응원이 되는 건강 정보를 아낌없이 전해드릴 겁니다. 혹시 오늘 들은 이야기 중에 단 하나라도 내 삶에 남는 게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내몸백서와 약속해 주시고 가족이나 친구, 이웃에게도 이 영상을 꼭 한번 나눠주세요. 내 몸 하나 건강해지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내 곁에 소중한 사람들, 그리고 우리 모두의 내일이 달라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따뜻하게 마무리하시고 다음 시간에도 언제든 편하게 찾아와 주세요. 내몸백서가 여러분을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